만약에 그래서 영어 영상 오 분과 이렇게 천천히 읽어주는 영어 그림책, 어, 듣기 음원 오 분을 비교해 보셨을 때 어떤 것에 나왔냐면은 기적이 시작됩니다. 이런 문구가 방송에서 막 흘러나왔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내뱉은 아주 귀여운 말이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여러분께서 아이들의 예, 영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아마도 이제 교재라든지 영어 책을 먼저 어, 머릿속에 떠올리게 되실 가능성이 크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마치 아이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거나 우리가 예전에 영어를 배웠던 방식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영어 교재나 책이 없이 영어를 진행할 수 있을까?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어, 의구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만약에 이제 영어 영상이 없이 영어 책으로만 진행을 하는 경우와 영어 책은 없이 영어 영상으로만 진행하는 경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영어 책으로만 어, 우리 아이의 영어 환경을 마련을 해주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영어 책의 가장 큰 장점은요, 어, 적합한 문어체를 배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어, 접할 수 있는 그런 언어들에 대해서 훨씬 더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어휘의 어, 습득량을 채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예, 좋은 효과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영어 영상으로만 진행을 하는 것보다는 영어 책도 같이 병행해서 진행을 할 때 실제로 학교 교육을 떠나서 다양한 아이들이 그 또래에서 즐길 수 있는 어, 좀 정제되고 예쁜 말들이 가득한 책 속에 나오는 그런 아름다운 문장들에 대한 경험치를 쌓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영어 그림책을 어, 우리 아이의 영어 환경 속에서 어, 마련해 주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하지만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영어 그림책만으로 우리 아이의 영어 환경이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우리 유아 친구들의 경우에는 특히나 더한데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 음원 같은 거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쉬운 영어 그림책이라든지 영어 reader's book 같은 경우에는 읽어주는 성우분의 목소리가 굉장히 느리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효과음도 막 넣고요. 듣는 이들의 편에서 어, 성우 선생님들이 낭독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느리게 또박또박 읽어주시려고 노력을 하시죠. 어린 아이들이 처음에 예, 듣기의 능력을 키울 때 좋은 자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반대로 영어 그림책만으로 진행하는데 또 한계를 여러분들이 쉽게 떠올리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아이에게 음, 만들어주시는 영어 환경 속에서 영어 영상 오 분과 이렇게 천천히 읽어주는 영어 그림책 어, 듣기 음원 오 분을 비교해 보셨을 때 어떤 것에서 우리 아이의 영어 인풋량이 훨씬 더 많을까요? 한번 추측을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어 영상 오 분을 보여줬을 때 훨씬 더 많은 원어민의 소리를 아이들에게 들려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뭐 영어, 영화에도 뭐 효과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극적인 장면 뭐 이런 거 말고요. 평소에 어떤 일상적인 영어 대화가 나오는 그런 장면 오 분을 말씀드릴 때를 의미하는 건데요. 제가 이거는 영어 영상들을 가지고 이제 워크시트도 만들어 보고, 예, 자료를 가지고 dictation 자료도 만들어 봤었기 때문에 이 차이에 대해서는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 제가 일, 이 분의 영어 영상에 나오는 그런 대사만 가지고 워크시트를 만들었을 때에도 이거는 이제 그 나오는 어휘량이라든지 어떤 표현들을 봤을 때 웬만한 영어 그림책 한 권에 나오는 것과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예, 많은 양이 쏟아지듯이 나오는 것이 영어 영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죠. 평소에 영어 그림책에서 읽어주시는 영어 소리들은 듣는 이들을 굉장히 배려해서 읽어주는 배려 읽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어, 원어민과의 일상의 대화 속에서 나오는 속도에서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연음이나 예, 인토네이션, 예, 그리고 구어체에서 자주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그런 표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인풋이 될 가능성이 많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영어 그림책으로만 계속해서 아이의 영어 환경을 마련해 주는 데에만 신경을 쓰시다 보면은요, 어, 실제로 아이들이 그 듣기 능력이 생각보다 많이 발전하기가 힘들게 될 수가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예, 이게 말하기라는 것은 먼저 듣기가 되어야 되는 것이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영어 말하기를 배워서 우리가 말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들어야지만 어, 바람직한 소통이 이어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수평적으로. 근데 상대가 말하는 것을 못 알아들은 채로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꼰대인 거죠. 예, 내 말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의 어, 말하는 것을 잘 이해할 수 있고 듣는 능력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영어 그림책 듣기로만 진행을 하, 한다 보면은 그렇게 어, 실제 원어민의 소리에 대한 경험치가 어, 절대적으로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예, 영어 그림책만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는 영어 영상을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어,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오늘 오랜만에 어, 그동안 어, 참 제가 이제 영어 습득의 측면에서만 얘기하자면 부족한 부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번째 책을 쓴 거 아닌가요? 이제 어, 엄마의 언어 습관. 평소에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메타인지라든지 아와 아이와 자녀와의 어떤 정서적인 따뜻한 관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평소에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오늘은 언어 습득의 측면에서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엄마표 영어라고 했을 때, 보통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라고 했을 때에는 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이 사실은 영- 영어 능력 자체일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 관계적인 측면, 메타인지, 뭐 혹은 육아 상식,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배제하고 영어 능력만 보았을 때에는 이제 영어 영상 보기는 그만큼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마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되게 재미있었던 일화 하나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치려고 해요. 제가 어느 날 이제 이렇게 버스를 타고 어, 가고 있었는데요. 어떤 아빠와 어, 조그마한 아기가 함께 이제 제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근데 아기가 한 세 살이나 되었을까요? 예, 아빠랑 같이 이제 이야기를 막 하고 나누고 있었는데요. 그 방송에서 마침 예, 어떤 말이 흘러나왔냐면 어떤 카피 같은 거였는데요. 앞에 있던 어떤 조건절은 제가 지금 생각이 잘 안 납니다. 그런데 어떤 말이 나왔냐면은 기적이 시작됩니다. 이런 문구가 방송에서 막 흘러나왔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내뱉은 아주 귀여운 말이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예. 아빠, 기저귀가 일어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 아시겠어요? 아이의 언어 세상 속에서는, 아이가 그동안 받아왔던, 아이가 접했던 언어 환경 속에서는 기적이라는 말보다는 기저귀라는 말을 훨씬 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적이라는 말은 추상명사잖아요. 아이가 평소에 잘 듣지 못하는 그런 용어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아이가 커가면서 언어 환경이 점점점 넓어지면서 자연스레 이제 익히게 될 수 있는 용어이죠. 그날 아빠가 그 기적이라는 말에 대해서, 추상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느라 얼마나 이제 진땀을 빼시면서도 사랑을 담아서 설명을 해주시는지 아직도 이제 귓가에 들리는 듯 하는데요. 모든 부모님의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애기 언어만 아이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들려주시는 것보다는 어, 평소에 아이의 언어 환경을 좀 넓혀서, 우리 아이들은 이제, 이제 영어 능력에서만 애기일 뿐이지 우리말 능력에서는 세상에 어, 굉장히 많은 것들에 대한 어, 어떤 스키마도 쌓여 있고, 어떤 세상에 흘러가는 어떤 원리, 스토리의 구조 이런 것에 대한 어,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너무 애기가 듣는 그런 어떤 책이라든지 그런 교재만 하시는 것보다는 어, 좀 더 넓혀서 예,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많이 쓰여지는 예, 그런 다양한 언어 자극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우리 아이의 영어 어, 능력의 발달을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좀 균형 잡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제 제가 항상 이제 뭐 영어 책이라든지 교재의 중요성을 말씀을 안 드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언어 습득의 측면에서 정말 중요한 영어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뿐이니까요. 예, 다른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생각 나누어 주시면 어, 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그럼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